안녕하세요. EBS 전속성우 공채 지원자입니다. 합계 출산율 영 점 칠팔. 세계적인 석학을 충격에 빠뜨린 이 수치가 일 년 만에 또다시 내려앉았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투입한 예산만 삼백팔십 조. 천문학적인 예산 투입에도 출생아 수는 이십 년 사이 절반이나 감소했습니다. 이제 대단지 아파트가 빼곡한 대도시에서도 저출생 쇼크는 현실이 됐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은 노인시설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온 건 그저 시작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혈관의 위험 신호. 돌연사를 부르는 혈관 노화의 모든 것 지금 시작합니다. 엄마의 혈관 건강이 걱정된다는 딸의 제보. 이십 년째 고혈압약을 먹고 있다는데요. 최근엔 이상한 증상까지 나타난다고 합니다. 삼십 분 정도 인터뷰를 이어가던 무렵 허벅지에 쥐가 났습니다. 하나 둘 나타나는 이상 증상. 정말 혈관 때문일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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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언니도 봐야 돼. 이리 와봐. 언니, 빨리 빨리. 여기. 어, 아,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었는데 누가 가져갔어? 혹시 도둑? 음, 이건 네잎클로버 도난 사건이야. 범인은 분명히 현장에 돌아온다고 했네. 아, 아니, 이 소리는 찾았다. 아, 이것 봐! 엄청 멋진 바람개비야! 아, 아, 이런 함정을 파놓다니 역시 엄청난 도둑! 역시 엄청난 도둑! 음, 냄새가 나. 어, 어, 아, 근데 조스, 아우씨, 핫도그 먹고 싶지 않은가? 아, 여기 핫도그가 진짜 맛있다네. 핫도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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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 찾았다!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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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잎클로버로 행운의 편지 만들기로 했지. <laughs> 역시 난 명탐정이다! 아빠! 아빠! 어, 어디 가셨지? 어? 와, 예쁘다. 아빠가 기대하라는 선물이 이거였구나. <laughs> 좋았어. 내가 공주답지 않다고 했겠다. 이 목걸이를 하고 가서 콧대를 납작하게 해줘야지. <laughs> 안녕. 반짝반짝한 아침이야. <laughs> 너만 공주냐? 나도 공주거든. 이런 목걸이쯤 색깔별로 가지고 있다고. 나 어때? 이제 좀 공주다워 보여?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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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사전? 아, 뭐? 공주사전은 베개로나 쓴다고? 아니거든! 두고 봐! 공주사전 통째로 외워줄 테니까! 음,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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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가 꼭 다 읽어줄 거야.
으, 사춘기 온 딸을 어떻게 대해야 하냐. 아, 그려. 아, 이모한테 세 가지 해결 방안이 있는데 한번 골라볼 켜? 일 번, 부드럽게 대화를 해본다. 이 번, 따끔하게 혼내킨다. 삼 번, 말없이 지켜본다. 아유, 일 번을 골랐어? 아이, 그려. 모름지기 모든 갈등은 대화로 푸는 법이야. <laughs> 수아야, 네가 요즘 예민하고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이모할미한테는 힘든 거 다 말로 해야지. 그렇게 어른들 앞에서 문을 쾅쾅 닫고 다니면 어쩌자는겨. 응? 아, 잘못했지? 이젠 안 그럴 거지? <laughs> 아유, 이 번도 궁금하다고. 아이, 그려. 한 번씩 세게 나가줘야 야도 정신 차리고 하는 거요. 수아야! 응? 이 말미가 니 그렇게 안 봤는데 말이여. 응? 어디 문을 쾅 닫고 방에 들어가는겨? 또 그럴겨 안 그럴겨? 문제 해결. 아유, 삼 번도 알려달라고. 아유, 그려. 이럴 땐 그저 말없이 기다려주는 게 상책이야. 안 그럴 거지? <laughs> 아유, 이봐라. 이리 쉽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냐.